어어어어어 야야야 야, 나무를 똑바로 세워야지 이 사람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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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기운다 기운다. 아, 왕눈이 똑바로 들어. 아, 야야, 똑바로 딱 잡아. 그렇지. 그 다음에 손을 나처럼 어, 요렇게. 뭐? 배 나온다고? 지금 배가 중요해 이 사람아? 남의 배를 왜 봐? 천천히 내린다 이쪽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조심조심. 어, 저, 저 또 힘만 나만 들어. 또 나만 들어. 이씨. 아이고. 야, 왕눈이, 내 너 피지컬 안 된다고 했지? 거의 나 혼자 들고 왔잖아 지금. 남자가 어? 힘을 딱 길러야지. 어? 이거 몇 킬로 된다고 이거를. 아, 차라리 진짜 나 혼자 드는 게 진짜 훨씬 더 편할 뻔했어. 어? 아, 네가 이걸 딱 똑바로 딱 이렇게 들어, 들어서 나무가 딱 이렇게 수직이 딱 되게 딱 들어야지. 한 손을 딱 받치고, 어? 이쪽 손으로 딱딱, 어? 좌우 조정 싹싹 하면서, 어? 아, 이 사람이. 왕의 남자도 안 봤어, 이 사람아? 그 왕의 남자에서, 어? 줄 타는 거, 어? 줄 탈 때 임마 부채로 탁 펴가지고, 어? 어, 이런 걸로 착 펴가지고 엄마 탁 착착착 잡잖아. 이것처럼 이, 이 원장이 있으면 너랑 나랑 이렇게 같이 들었잖아. 어? 그럼 이걸 똑바로 이렇게 세워야지.
이쪽으로 기울면 나도 같이 기울고 막 이렇게 되고 이쪽이 또 이렇게 되고. 어? 똑바로, 응? 똑바로 딱 들어. 이 지구의 중력에 임마 수직으로서 어? 딱 들어야지 이거를. 이걸 이렇게 기울면 다 기우는 게 이렇게.
야, 이거 백지장도 이거 맞들면 낫다는데 오늘 아주 힘들었어. 야, 왕눈이 또 뭐 또 한마디 했다고 또, 어? 의기소침해가지고 남자가, 어? 야, 남자가 임마 힘이 없으면 힘을 기르면 되지. 어? 그거 갖고 뭐 또 뭐 이지랄 하고 있으면 또 이거 또 마음이 또, 또 마음이 또 약한 사람을 또 그렇게 또 건드려요, 이 사람이 이거. 아, 참. 오늘 저기 뭐야 재단하는 거 보여주려고 하니까 한번 봐봐. 응. 너는 어차피 어? 재단하기 멀었어. 어? 난 처음 배울 때 재단기 이거 오 년 동안 이거 이 근처에도 못 갔어, 이 사람아. 맨날 이거 청소만 맨날 시키고, 우리 스승님은 맨날 이거 청소만 시키고 맨날 또 청소, 내일도 청소, 모레도 청소, 맨날 청소, 정리, 청소, 정리, 청소. 재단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응? 원장. 원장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요 사이즈야. 응? 요 사이즈가 요게 가로 세로가 있단 말이지. 어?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그렇지. 결. 이 결 방향이 길어. 항상 모든 나무들은 이게 딱 보면은 거의 다 결 방향이 길어. 응? 막 그런 핀란드산 막 자작나무, 합판 이런 거, 숏 그레인 같은 거 이런 거 빼면 봐봐. 응? 또 보랄 때 꼭 안 본다. 안 보고 나중에 또 딴소리 한 이천사백사십. 어? 그 다음에 세로. 세로 아니고 가로. 천이백이십. 어? 나무 사이즈가 이천사백사십에 천이백이십이다 이거야. 그거 이제 표준 사이즈로, 어? 이렇게 나와. 이걸 그냥 사람들이 사십팔 사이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왜 사십팔이겠어? 어? 사가 뭐야, 사. 어디가 사야? 여기가 사야? 여기가 사야? 그렇지. 짧은 데가 사다 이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이제 삼십 센티미터를 한 자라고 계산해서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부른 거야. 요새는 이제 거의 다 이제 미리 쓰고 막 장롱 몇 자세요? 뭐 열 자예요? 뭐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 이제. 어. 그러니까 뭐 사 미터인데 장롱 좀 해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다 이제 밀리미터 단위를 좀 쓰자고 우리가. 응, 응. 근데 알고는 있어야 된다. 응? 그래서 요게 이제 몇 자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이거야. 이게 옛날 사람 티 내는 거야. 꼰대 같거든. 그러면 안 돼. 어? 요거 몇 밀리예요? 이렇게 딱 얘기를 해야지. 어. 그래서 이거는 천이백이십. 그럼 몇 자야? 아, 또 이렇게 하면 옛날 사람 티를 내는 거야. 어, 아무튼 천이백이십이라고 생각해 그냥. 어, 그렇지. 천이백이십에 이천사백사십이다. 음. 그래서 이렇게 길이, 길이 방향이 길다고. 그래서 요거를 뭐 나눠서 책장도 만들고 책상도 만들고. 그래서 이렇게 집성목이라고, 요 나무는 고무나무. 어, 딱 보면은 어떤 사람들도 딱 보면은 아, 순한 사람이 있지. 그리고 어떤 사람 억지한 사람이 있어. 어? 그래서 막 꺼끌꺼끌해. 응? 이런 데 보면은, 이런 단면 같은데 이런 데 보면은 얘가 이 뭐라 이거 이발이, 이 이발이 이게 표준말을 써야 되는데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걸? 이 가시. 그래. 가시가 아주 빼족빼족해. 어, 어. 그래가지고 요게 짱짱한 대신에 약간 좀, 음, 지멋대로 좀 성격이 좀 살짝 꼬여있는 친구지. 음, 음, 음. 하지만 잘 다뤄지면 좋은 나무다. 응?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내가 자르는 걸 한번 보여줄 거야. 이거 이거 그냥 자르는 것도 그냥 이렇게 뭐 해서 쭉 자르면 쭉 자르고 그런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이걸 다 이거 어? 힘의 균형과 어? 방향 어?
이 지구의 중력을 이용해가지고 이 사람아, 어? 이걸 컨트롤 해야 된다고. 내 몸, 내 몸 사용 설명서, 어? 알아? 어, 어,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봐봐. 이게 생각보다 이게 막 슉 지나가고 막 샥 지나가고 막 하키 블럭처럼 여기가 막 샥 지나가고, 여기가 그렇게, 어? 무슨 자기부상 열차처럼 떠 있는 데가 아니에요. 이게 딱 붙어 있단 말이야. 지금 보, 봐도 일 미터 이십에 일 미터 이십이, 어? 딱 붙어 있잖아. 그럼 거기에서 발생하는 마찰력이 있단 말이야. 이게 이거 움직여봐. 아이고 지랄하고 있네. 이게 웬만한 저기 사람들은 잘 못해. 어? 그래서 이거를 지금 뒤로 쭉 빼가지고 쭉 밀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게 빡빡하면은 이게 움직이질 않는단 말이야. 이게 웬만한 사람들이 이게 힘들어요. 마찰력. 어? 마찰력이 뭐야?
어휴, 그렇지. 뭐 대충 그냥 알고 있, 알고는 있네. 어, 어. 닿는 면적이 넓어지면 마찰력이 증가하게 돼 있어. 그러면 그 마찰력은 어차피 내가 얘를 움직이는데 내 힘을 거스르는 힘 아니야. 어? 역방향이라, 역방향. 케이티엑스 역방향 타봤어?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내가 이거 빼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넌 좀 여기로 딱 서 있어. 이란 말이야. 이 작업 반경 내 접근 금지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십팔 티, 십팔 밀리미터야. 십팔 밀리미터. 이걸 십팔 티라고 하는데, 어? 이 십팔 밀리미터 이상 되는 게 있어요. 더 많아. 어? 십팔 티도 있고. 그 다음 뭐야? 어? 공부하라는 것도 안 했구만. 어? 이 이론을 알아야지, 사람이. 대충은. 저번에 내가 얘기해줬잖아. 십팔 다음에 이십사. 이십사 다음에 뭐야? 이십사 다음에 삼십. 그래. 보통 그렇게까지만 외우면 돼. 십팔, 이십사, 삼십. 요것만 외우면 되는데, 그걸로 안 외워가지고 또 저러네. 너 다시 한번 또 나중에 또 물어본다. 아무튼 이게 만약에 삼십 밀리미터다. 그럼 이거 거의 뭐 두 배야. 그럼 이게 무게가 이거 두 배라고. 어? 그럼 이거를 들어서 옮겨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엄청 빡, 빡세다는 말 쓰면 안 되냐? 어, 알았어. 엄청 힘들어. 얘를 지금 빼야 되는데 이게 안 빠진단 말이야. 몸이 막 밀려. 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된다고. 어? 몸이 밀려요. 아니면 이걸 빼야 돼, 빼야 되는데 Billie Jean, oh my love. 이렇게 된다고, 이 사람아. 어? 문워크를 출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찰력을 줄여줘야 된단 말이야. 마찰력을 줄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대부분 보면 엄청 빡세게 재단한다고 사람들이 막, 막, 막 미친 듯이 막 그거 땀 막 흘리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리고 여러 개를 또 동시에 여러 개 그 같은 재단 사이즈를 계속 뽑아낼 때가 있어. 이럴 때 엄청 빡세. 특히나 자세히 봐봐. 어? 보면은 요게 지금 이렇게 하얗, 하얗게 된 데 있지. 이렇게 은색으로 되는데 요런 데는 벌써 이 용접, 요 밑에서 용접을 해, 해가지고 이 용접 부위들이 약간 이 올라온 거란 말이야. 요게 살짝 살짝. 그래서 여기부터 먼저 까진다고. 요게 까지기 시작하면 여기가 빡빡해. 야, 거기 숨어있지 말고 나무 하나 줘봐. 그렇지. 봐봐. 움직이다가 이 은색 부분에 딱 닿는 순간 얘네들이 속도가 딱딱 줄어. 여기가 그러니까 마찰력이 세다는 거지. 이거 봐봐. 하나, 둘, 셋, 넷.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제일 자주 쓰는 요런, 요런 부위는 이게 엄청 빡빡해. 이거 많이 이거 계속 한다고 생각해봐. 어? 엄청 빡세다고. 어? 이게 지금 거의 사포야, 사포. 어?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지금 쪼, 조그만 친구도 이게 이 마찰력에 이 소리 들려? 에이에스엠알. 어. 이렇게 조그만 놈도 마찰력에 영향을 받는데, 어? 이렇게 큰 놈은 어떻겠어? 이거 안 움직인다니까, 이거 봐. 어? 이게 지금 장갑을 꼈는데도 이게 지금 엄청 안 움직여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꿀팁이 있다. 꿀팁도 대방, 대방출이네, 대방출. 어? 너 임마 이거 어디 가서 임마, 어? 이런 꿀팁 못 들어. 어? 그냥 원래 재단이 힘든가 보다 이러고서 그냥, 그냥 하는 거지. 어? 바로 이, 이 친구가 있지. 더블유디 사십. 그렇지. 이 친구를 응?
이렇게, 응? 그다음 여기 조기대 쫙. 요 친구를 한번 조금씩만 뿌려주는 거야. 응? 이렇게 해서 싹 한번 닦아주는 거지. 응. 이렇게 싹. 그리고 조기대도 싹.
이 조기대라는 거는 봐봐 좀, 어? 좀 이렇게 달려들어서 좀 봐야지, 이 사람아. 이 조기대라는 거는 요 나무가 이제 요, 요 면이 이제 저게 딱 닿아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응? 자라고 생각하면 돼. 자, 어, 어, 딱. 응. 이걸 또 움직일 수가 있어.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딱, 응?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어, 미리수를 여기다가 딱 해놓고서 얘를 딱 잠그고, 어? 그 다음에 딱 해서 쫙 자르는 거야. 응. 나중에 인마 너도 해보면 알아. 자, 한번 싹 닦아줬지. 그럼 어떨까? 아, 아까랑 같아 달러. 그럼 이렇게 하면 마찰력이 엄청 줄어드는 거야, 이 사람아. 응? 아, 이제, 이제 선생님 재단할 거니까 이 재단기는 항상 조심해야 돼. 너 이거 나 없을 때 이거 절대 혼자 키면 안 된다. 어? 큰일 나. 어? 뭐? 손가락? 손가락만 그냥 없어지면 다행이지. 죽어, 죽어! 아무튼 얘는 그냥 알고만 있어. 어? 약간, 어? 너무 얘를 높게 올리면 안 돼. 어? 딱 쓸 만큼만 올리란 말이야. 봐봐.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제일 좋아. 응? 이렇게 큰 거 할 때는 얘 나무가 이렇게 들릴 수가 있단 말이야. 끝에 가면은 이 무게 때문에 이게 들린다고 살짝. 그럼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어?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한 요만큼 올리는 거야. 응? 너무 또 저기 했다고 스승님이 딱 맞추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유, 욕하면 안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스승님이요? 딱 맞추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잘랐는데도 안 잘라지고 끝에 요만큼씩 남아가지고 나무 붙어있어서 달랑달랑 한다. 자, 나무를 적당히 올려주고 그다음 미리수를 딱 보고, 응? 그렇지. 미리수를 딱 보고 얘를 딱 잠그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사포가 왜 있을까? 응? 여기 보면은 나무에 가시들이 전체적으로 있다고. 이런 데를 한번 싹 다듬어 줘야 돼. 그래서 결국에는 이 조기대, 응? 이 자 있잖아, 자. 자에 이게 딱 붙어야 되거든. 여기 안 붙고 여기 뭐가 툭 튀어나와 있어. 응? 툭 튀어나와. 이것도 봐봐. 툭 튀어나와 있어. 응? 툭 튀어나와가지고 이게 내 손가락에 나무라고 생각해봐. 응? 이렇게 안다. 이렇게 잘라. 그럼 여기 이렇게 잘라지는 거야. 각도 들어가서 이상하게 잘라지는 거야. 그리고 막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돼서 잘랐어. 그럼 막 희소 타는 거야. 이렇게 타고 막 이렇게 되고 막 이렇게 되고 꾸불꾸불해지는 거야. 결국에는 이 조기대에, 응? 조기대 이 평을 복사하는 거거든. 응? 조기대의 평을 여기에 복사하는 거야. 응? 그렇기 때문에 조기대에 딱 밀착이 돼야 돼. 어? 조기 좋아해? 그래, 물고기. 난 싫어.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 재단기 쓸 때는, 응? 항상 전화해야 돼. 여보세요? 예, 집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사장님.
집진기. 얘가 호스로 이걸 빨아들이는 거야. 이렇게 봐봐. 쭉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 재단기 여기랑 연결돼 있다고. 먼지가 일로 쏙쏙쏙쏙 빨린단 말이야, 이 사람아. 자, 이제 재단할 테니까 봐봐. 아저씨 꺼주세요. 야, 어? 주변에 손 다친 사람들이 많아. 항상 조심. 어? 너는 아무튼 이거는 넌 내가 허락할 때까지 요거는 쓰지 마. 아, 알겠지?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켜주세요. 딱. 얼마나 부드럽냐. 어? 미끌미끌. 어? 미끌미끌. 어? 형님 먼저, 아오 먼저. 어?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얼마나, 얼마나 부드러워, 이 사람아. 이거 할 때는 조기대 쪽으로 딱 맞춰야 돼, 이거를. 힘 방향을 약간 전진해서 왼쪽으로. 딱 조기대에 딱 맞게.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야. 아저씨, 꺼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야. 알겠지? 응. 그리고 이 톱이, 어, 지금 섰대. 지금 섰어. 어? 항상 돌아, 돌아가고 있어. 돌아가는 힘이 있단 말이야. 관성이라고 알아? 어? 아휴, 너는 일단 너 저 중학교 과학 그 저기 뭐야 교과서부터 일단 공부를 더 해야겠다. 응? 마, 이 물체는 항상 막 움직이는 힘을 계속 유지하려는 그 습성이 있어요. 그걸 알아야 돼. 안 그러고 이제 재단기 껐으니까 됐지 그러고 탁 만지다가 그냥 어? 금방 없어져. 이거 열 개 금방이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은 재단하는 거 한번 보여준 거야. 아, 아까랑 완전 틀리잖아. 이거 봐. 응? 아까랑 완전 틀리다고. 여기는 지금 빡빡해. 여기는 안 발랐거든. 여기. 응? 네가 느껴봐야 돼 이걸. 네가 한번 해봐. 어, 어. 딱 잡고. 야, 자세가 안 나오냐 너. 야야. 이 남자가 이렇게 힘이, 힘아리가 없어. 그렇지, 어때? 지금하고 여기 여기 이쪽으로. 이거 봐. 움직이지도 못해 이놈. 일로 거라 일로 일로 더 더 더. 이거 봐. 여기는 엄청 빡세다고. 마찰력. 어? 마찰력을 줄여야지 일을 편하게 쉽게 한다고. 또 이게 막 안 밀려. 어? 너무 힘들어. 그러면 사람이 이걸 밀다가 오히려 더 다칠 수가 있다고. 이게 잘 돼야 돼. 이게 맨질맨질 해야지 항상 여기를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안 밀려가지고 막 이거 이지랄하다 다친다고 사람들이. 얘가 톱이 연마되지 않은 상태면은 어? 이 톱이 이 나무를 잘 못 잘라. 그러면 나무가 얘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민다고. 어? 그럼 막 그 나무가 막 위로 튀어 올라올라는 그런 힘을 받는단 말이야. 그럼 굉장히 위험해. 여기도 안 밀리지. 얘도 막 미, 위로 밀지. 어? 너는 막 일로 밀지. 막 이렇게 하면은 어? 아수라, 어? 난리가 나, 이 안에서. 어? 여기서 핵전쟁이 일어난단 말이야. 어? 그래서 막, 어? 킥백 맞고, 어? 난리가 나요, 이 사람아. 나중에 큰일 나. 여기 한 번만 저기 해보자. 지금 여기 힘들지? 그래. 일로 옮겨봐. 이쪽으로. 그래. 이쪽, 이쪽으로 옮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힘 안 줘? 그렇지. 그렇지. 지금 그, 그 힘을 느껴봐. 응? 그런데 요, 응? 얘 딱 네 방. 칙칙칙 네 번. 어? 네 번 하면 어떻게 바뀌는지 이걸 네가 느껴야 돼. 그 군대에서 그 방독면, 어? 씨유구선, 어? 그 씨에스 그 터트리잖아. 어? 그 다음에, 어? 방독면 가스가스 하잖아. 어? 그런 다음에 거기서 방독면을 벗기는 이유가 뭐겠어, 이 사람아. 있을 때 없을 때 차이를 느껴야 된다고, 사람이. 어? 이런, 이런 꿀팁은 진짜 어디 가서는 막 배우지도 못해. 그냥, 어? 원래 재단이 이렇게 힘든가 보다 그러고서 그냥 하는 거지. 팔뚝, 어? 인대 다 나가고. 해봐, 옮겨봐. 어때? 봐봐, 어? 왈츠를 출 수가 있겠어, 이 사람아. 장난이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재단이 쉽다고. 아까 두 손으로도 저기 힘들었는데 이제 한 손으로도, 어? 잘 기억해. 야, 피지컬이 안 되면은 요런 걸 막, 어? 딱 캐치해가지고 막 팍팍, 어? 새끼 이거. 알겠지? 응. 정리하고 들어가. 오늘 불금이잖아.